휴, 계란이 조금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응? 내 계란은 왜 이렇게 큰 거야?
아, 이게 뭐야?
아마 비타는 아주 운이 좋은 것 같아.
그만 웃어, 케이시. 이제 너의 계란을 먹어봐. 알았어. 알렉스, 너부터 해.
그럼 계란을 흔들어야 해. 깨물어지지가 않아.
뭐 그래.
난 되지가 않아.
나에게 너를 위한 무언가가 있어. 알렉스, 잡아봐.
고마워, 케이시. 이제 됐다. 오, 안 돼. 오, 안 돼. 아, 이렇게 끔찍할 수가. 거대한 노른자야. 휴, 지금 토가 나올 것 같아.
너 아, 얼굴 좀 봐, 알렉스.
이제 너의 계란을 먹어, 케이시.
하, 간단하지? 내가 먹는 걸 잘 봐. 자, 일단은 모두 준비를 해야 해. 후라이팬에 달걀을 깨고 알맞게 구워보자. 짜잔! 훌륭한 스크램블 에그가 완성됐어.
우와, 굉장해.
이제 즐겨볼까? 음, 너무 맛있다. 난 끝났어. 이제 너의 차례야, 비타. 오, 안 돼. 음, 안에 뭐가 있지? 자, 진지하게 조치가 필요해. 아이! 우와, 최고야. 여기 보호를 위해 뭔가가 필요해.
음, 그녀는 뭔가 할 건가 봐.
우와, 조심해. 이런, 이런. 안에 무엇이 있는지 봐. 와우, 많은 간식들이 있잖아. 이럴 수가. 이렇게 많은 과자들이라니. 과식할 것 같다.
비타, 한 개만 나눠줄 수 없을까? 제발.
뭐 좋아, 기다려. 그러면 그렇게 해.
우와.
오, 이렇게 귀여울 수가.
우와, 이렇게 멋있는 시리얼 처음 봐.
믿을 수 없어. 내 건 너무 거대해. 하하.
운이 없는 것 같아, 비타.
에이, 즐겁다면 그걸로 됐어. 오, 기분 좋은 울림이야.
응? 하나뿐이야? 뭐 됐어. 난 우유도 있으니까. 응? 한 방울? 뭐 완전 불운이야. 이제 너의 시리얼을 먹어, 알렉스.
그러지 뭐. 멋져. 냠냠냠. 이제 우유를 마셔볼게. 아?
너무 맛있어 보여.
이제 한 번에 다 같이 먹어볼게. 너무 멋져.
음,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나한텐 엄청 굉장했어. 케이시, 이제 너의 차례야.
음, 어떻게 이렇게 많은 우유를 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마실 수 있을까?
모든 시리얼을 그릇에 붓는 거야. 좋아.
우와, 케이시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 좀 봐.
우와, 시리얼 비가 내려.
잡아, 잡아 얼른.
좋아. 이제 우유를 붓자. 이렇게 멋질 수가. 드디어 바로 즐겨볼 시간이야.
너무 맛있어 보여. 동의해. 음, 그녀가 얼마 만에 다 먹을 수 있을까? 내 재미있는 포니테일 좀 봐.
휴, 드디어 다 먹었어.
뭐, 무슨 일이야?
아마 누가 다 먹은 것 같은데? 뭔가 문제가 있어.
이렇게 작고 귀여운 케이크라니.
이렇게 크고 멋진 케이크라니.
에이, 디타, 케이시가 가진 걸 좀 봐. 우와, 저게 뭐람?
이건 그냥 케이크가 아니야.
What?
어머나, 넌 거의 미니어처를 가지고 있구나, 알렉스.
맘껏 웃으라고. 난 어쨌든 먹을 거니까.
Oh, baby.
나에게 포크와 칼이 있어. 크기는 상관없다고.
자, 한번 먹어볼까? 오, 맛있어. 아마 이걸 한꺼번에 먹을 수 있을 거야. 엄청 굉장한 맛이었어. 이제 비타, 너의 차례야.
나에겐 물어볼 필요도 없어. 음, 엄청난걸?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야 해.
으, 그녀는 너무 더럽게 먹어.
난 어서 다 먹어버리고 싶어. 멈출 수 없어.
그녀는 온통 파래졌는걸?
헤이, 뭘 보고 웃는 거야? 너의 케이크나 먹어, 케이시. 뭐 그래, 완전 찬성이야.
으, 난 눈 뜨고 볼 수가 없는걸? 휴.
너무 맛있어. 케이시, 조심해. 안 돼.
케이시는 케이크에 박혀버렸어.
휴, 지나갔어. 아야. 뭐 이렇게도 즐길 수 있겠다.
나도 한번 먹어볼래.
오, 난 작은 피자가 나왔어. 우와, 난 일반 크기의 피자야. 냄새도 좋아. 얘들아, 나에게는 엄청 큰 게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나부터 시작할게. 피자를 빨리 먹을 수 있어.
Okay.
그러나 난 더러워지지 않을 거야. 몇 입 먹어볼까? 음, 난 끝났어. 아, 나 널 보자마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제 이것을 삼각형 조각으로 자를 거야. 너무 식상해. 나 선형 피자를 원한다고 난. 봐봐. 누가 이런 걸 먹어나 봤을까? 당연히 아니지. 내가 원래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아주 빠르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제 더 이상 삼각형은 관련이 없어. 자, 낸시, 너의 차례야. 나에게도 나만의 방법이 있어. 피자 조각을 모두 쌓아서 피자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말이야. 됐어. 맛을 보고 이제 즐길 수 있어.
Awesome!
얘들아, 이걸 어떻게 씹는 게 좋을까? 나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낸시, 화이팅! 낸시, 할 수 있어. 넌 파이터야, 낸시. 포기하지 마. 어서, 어서. 맞아, 난 파이터야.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다 먹었어. 만세, 쉬. 우리는 그녀를 도왔어. 낸시 굉장해. 오, 나에게 다시 작은 음식이 주어졌네.
나에겐 커다란 추파춥스가 생겼어. 영원한 롤리팝이야. 내 거 좀 봐. 엄청 커. 너에게 있는 건 뭐야? 이건 아기가 아니잖아. 내 작은 추파춥스야. 작은데도 매우 맛있어. 그래도 괜찮아. 낸시, 질 좀 봐. 빈 막대를 먹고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방금 맛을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낸시, 너의 차례야. 오, 정말이네. 이제 열어볼게. 이렇게 빨리 쉬워. 오, 앤, 미안해.
Sorry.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볼까? 음, 너무 맛있어. 난 끝도 없이 먹을 거야. 오, 아이디어가 있어. 뭐? 마카오? 모르겠어. 반짝임을 조금 더하면 돼. 이제 데워줄 거야. 여기 나의 큰 추파춥스가 달콤한 음료로 변신했어. 먹어볼까? 음, 이제 어떤 추파춥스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볼게. 딱딱한 것보단 맛있어. 낸시, 좀 조심해. 네 옆에 있으면 난 인생을 걱정하게 된다고. 앤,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먹어. 그래, 빨리 먹어볼게. 어라? 이거 너무 무거워, 얘들아. 들어올릴 수도 없어. 도와줘. 당겨, 당겨. 휴, 지쳤어. 거인이 필요하겠어. 오, 그래. 난 망치가 있지. 얘들아, 조심해. 이제 이 추파춥스는 운이 좋지 않아. 몇 번 더 쳐볼게. 그럼 깨질 거야. 조금 남았어. 어서. 만세. 맛있게 먹어야지. 자, 다 됐어. 아무도 망치를 저항할 순 없지. 음, 그래, 맛있구나. 더 먹고 싶어. 더, 더. 어라, 조금만 남았네. 다 먹어버려야겠어. 오, 안 돼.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콜라병이 나왔어. 난 정상적인 크기야. 딱 맞아. 이거 좀 봐. 코카콜라의 거대한 병이야. 오, 낸시. 이게 병이야? 너무 작은걸? 당연히 병이지, 앤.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그럼 한번 먹어볼까?
Yes!
음, 맛있어. 조금 더 먹고 싶어. 뭐? 벌써 끝난 거야? 걱정 마, 낸시. 내가 계속해볼게.
이제 너에게 코카콜라 사탕을 시험해볼 거야. 오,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어.
음.
줄 잘하고 있어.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Hmm.
나 못 먹겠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하. 엥? 내 손가락?
Okay.
끼어버렸어. 내가 도와줄게. 어, 되지가 않네. 진정해. 나에게 기름이 있어. 손가락아 이리 와. 널 구해줄게. 자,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을 거야. 오, 맞네. 앤, 계속해. 쉽지. 열어볼게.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크고 무거운 거야? 근데 맛은 최고야. 얘들아, 부럽겠지만 이건 나만을 위한 거야. 근데 넌 좀 망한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어라, 괜찮아. 모두 달콤한 거니까. 자, 이제 가장 작은 초콜릿이 나왔어. 나에겐 이런 건 충분해. 만세. 친구들, 거대한 초콜릿바가 있어. 얼마나 큰지 좀 봐.
Hmm.
오, 생각이 있어. 작은 초콜릿이니까 작은 부엌을 사용해보자. 처음엔 이 초콜릿을 예쁘게 먹을 거야. 작은 냄비를 스토브 위에 올리고 안에 우리는 작은 초콜릿바를 넣는 거야. 그리고 난 작은 우유가 있지. 자, 열고 녹기 시작했어. 만세. 뜨거운 초콜릿을 얻었어. 이제 작은 컵에 부을 거야. 오, 너무 귀여워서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음, 맛있어. 난 끝났어. 나의 다과회는 끝났어. 다음은? 오, 그럼 내가 먹을래. 초과분에서 초콜릿바를 제거해버리자. 먹을게. 자, 나도 끝났어. 왜 이러지? 오랫동안 초콜릿이 그리웠어. 뭐, 괜찮아. 나 초콜릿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조심해봐. 이제 하나도 안 예뻐. 시작해보자. 이 거대한 초콜릿바를 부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어. 낸시, 너 헐크 같아. 이 손이 보이니? 이제 작품을 만들 거야. 우와, 초콜릿 집이야. 공사는 공사인데 아무도 시식을 취소하지 않았지. 음, 너무 맛있어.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와, 이건 집이야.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맛있지. 얘들아, 그렇게 보지 마. 이건 내 거라고. 내가 모두 먹을 거야. 어라, 벽이 너무 무겁네. 어떻게 먹지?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지. 조금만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Nice.
만세! 드디어 내가 운이 좋아. 굉장한 오레오야. 우와, 정말 운이 좋구나. 난 아무것도 없어. 아주 작은 쿠키를 얻었어. 하지만 지체하지 않을 거야. 우유에 목욕시켜서. 오, 맛있어. 그리고 나에겐 큰 우유가 있지. 얘들아, 너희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우와, 우유가 너무 많아. 하지만 멈출 수 없지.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누가 다음이야? 그래, 그래, 낸시, 너가 해. 자, 그럼 이제 나야. 음, 맛있어 보여.
음.
너무 좋아. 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랑 먹어야지. 우윳빛 해변을 따라 긴 항해를 떠나는 거야. 오, 안 돼! 캡틴 오레오가 우유 항해에서 길을 잃었어. 뭐? 어딨어? 어? 자, 여기 내가 찾았어. 어쨌든 널 먹을 거야. 낸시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 난 끝났어. 질, 너만 남았어. 그래? 우유잔이 너무 작아. 하지만 전부 먹어볼 가치는 있지. 어라? 이럼 안 되는데? 질, 우유와 컵이 너무 작아. 걱정할 건 없어. 나에게 이 아이디어가 있지. 오레오에 우유만 부으면 끝이야. 자, 이제 먹어볼게. 그래, 이건 우유 없이도 매우 맛있어. 자, 근데 안엔 뭐가 있을까?
Okay.
앤, 받아봐. 암, 고마워. 너무 좋아. 나에겐 백 배는 큰 게 있어. 난 오레오가 너무 좋아. 휴, 이렇게 작은 피자라니. 운이 없구나. 난 보통 크기야. 매우 기뻐. 이럴 수가. 우리도 거대한 피자를 먹고 싶어. 꿈을 꾸자. 이건 챌린지야. 다들 주어진 크기만큼 음식을 먹는 거야. 누가 시작할래? 그렇다면 내가 먼저 해볼게. 정말 굉장해. 놀라워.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 전용 피자 커터를 사용해서 나선형으로 만들어 볼게. 준비됐어. 훨씬 맛있고 피자가 떨어지지 않아. 음, 정말 대단한걸? 난 모든 조각을 서로 쌓아서 하나의 큰 조각을 만들어 볼게. 우와, 정말 대단해 보여. 오, 하지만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걱정이야.
Okay.
아주 좋아. 가보자, 브리트니. 엄청나게 맛있는 조각을 먹을 수 있어. 어서. 우린 널 믿어. 이건 챌린지야. 어서, 친구들. 알겠어. 한번 먹어볼게. 지원 그룹이 있으면 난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나 끝났어. 넌 훌륭해. 고마워, 친구들.
음, 나 또 무언가 작은 게 나왔어. 난 보통 크기야.
Cool.
이거 좀 봐. 나에게 굉장히 커다란 게 있어. 음, 그래도 이걸 먹어봐야겠지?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난 미니어처 주방에서 요리를 할 거야. 그러기 위해선 냄비를 들고 난로에 불을 켜야 해. 우와! 사라, 나도 쌍안경으로 좀 보게 해주면 안 돼? 당연하지. 너무 귀엽구나. 이제 초콜릿을 녹여서 주걱으로 속도를 높이고 우유도 넣고 맛있는 코코아를 만들어 볼게. 정말 좋은 향기가 나. 내 미니어처 걸작을 맛볼 시간이야. 자, 이제 먹어볼까? 이게 바로 상류사회에서 하는 일이지. 음, 맛있어. 하지만 너무 적어. 너 정말 중요하구나. 웃지 마. 그렇다면 초콜릿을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까? 아주 좋아. 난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하루 종일 먹을 수도 있어. 엄청나. 브리트니, 예의 있게 먹어. 오, 미안해. 푹 빠져버렸지 뭐야. 이제 사라, 네 차례야. 그래, 원하는 대로. 벌써 먹었구나. 이건 나의 것이야. 자, 포장을 벗기고 이제 완전 멋진 초콜릿 하우스를 만들어 볼 거야. 줄자를 이용해서 크기를 측정하고 이건 공습경보 신호야. 톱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말했듯이 두 번 측정하고 한 번 자르고 이제 일곱 번 잘라야 해. 이럴 수가. 너가 해냈어. 고마워. 그렇다면 이제 먹어볼 수 있겠다. 음, 벌써 입에 군침이 돌고 우와, 이건 퍼펙트해. 우와, 뭘 해야 해? 너희 내 집에 손을 댄 거야?